어이, 이도 어디서 났네?
제 겁니다.
내 어디서 났나 물었지. 내가 누구 거나 물었나?
아주 안 돌렸습니다.
니는 이 배움이라는 게 없네. 배움이라는 게. 이게 그냥 돌리면 이게 터진다. 이, 이게 까, 까야 된다. 까야 된다.
아,
이게 그냥 돌리면은 이게 막, 막 터지고 이게 폭발한다.
전자레인지가 터집니까?
그러지.
죽을 뻔했습니다. 제가 하겠습니다.
응. 이 다 뜯으면 이게 안 익는다. 요, 요 이렇게만 뜯고 이렇게 넣으면 된다. 너는 공부 안 하고 오네.
다 뜯으면 왜, 왜 안 익습니까? 잘 익지.
그냥 외우라. 그냥. 아, 이대로 돌리면 된다.
이만큼만.
이대로 그냥 조금만 뜯는 거다. 그 있다 있다 있고 그냥 외우라. 니 걸리면 우리 주방이다.
알았습니다.
그냥 돌리라. 알려줘도
핫바는 미칩니까? 해동.
니 뭐하네?
너무 많습니다, 레시피가. 중, 중랑해동.
여 이제 여 있지 여 있지 않네. 조리 시작 누르면 삼십 초 이렇게 가지 않네.
중, 시.
요거 누르면 또 삼십 초, 또 삼십 초 이렇게 하면 되지. 뭘 그렇게 자꾸 앉았네.
아니, 전자레인지 이렇게 기능이 뭐 다 있는데 이것만 누릅니까?
잘 들으라. 남조선에서는 다른 기능을 절대 쓰지 않는다.
안 씁니까?
안 쓴다.
왜 안 씁니까?
이, 이 보면은 요 시작 버튼 있지? 요거 누르면 이제 삼십 초가 간다. 그리고 만약에 많이 차갑다.
야야,
그럼 그냥 이걸 많이 누르라.
이거만 누릅니까?
응, 누르면 삼십 초씩 이렇게 늘지 않네. 요렇게 요렇게 누르면은 요게 모든 조리가 다 가능하다.
음. 선생님, 이거, 이거 써본 적 있습니까?
이건 안 쓴다. 이건 쓰는 게 아니다.
공부 안 했지 말입니다.
공부를 아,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걸 아는 거다. 알았네.
그렇습니까?
남조선에서는 이 기능 이거 이거는 안 쓴다.
안 쓴다. 안 씁니까?
쓰는 사람이 없다. 이거를 읽는 사람도 없다.
아니, 근데 여기 보면 이렇게 막 다 해동 시간이랑 뭐 이런 거 다 있는데 이런 거 안 합니까?
이거 안 한다. 누가 전자레인지 사용법을 읽고 앉았네.
아니, 여기 프로그램 요리랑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거.
프로그램 요리든 뭐든 뭐가 필요하네. 그냥 많이 누르라. 많이. 만약에 큰 걸 익힌다 그러면 더 누르라. 더 누르면 가지 않네. 이거 찢어버리라. 이거 이거 갖고 있는 순간 이건 남조선 사람 아닌 거 다 걸린다.
아, 그렇습니다.
전자레인지 사용법을 누가 이거를 읽고 앉았네.
이거 펼치면 딱 걸립니까?
다 걸린다. 너 봤네? 어?
근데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이거, 이 기능들, 이것들 쓰는 거 봤네?
아, 못 봤습니다.
못 봤지? 어, 나는 이미 알지 않네. 난 누가 봐도 난 딱 남조선 사람이다.
다 됐습니다.
그럼 누가 아네?
남조선 사람.
내가 돌아다니면 그냥 남조선 사람이구나 하지.
남조선 사람 아주 그냥 다 됐습니다. 새로 태어났습니다.
이걸 그러니까 이거를 읽을 필요 없고 내 말만 잘 들으면 된다. 알았네?
궁금한 게 있습니다.
어.
이 파워 조절은 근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
파워 조절.
파워 조절.
파워 조절.
피 백.
이게 뭐 있다, 뭐 오, 오 있고 배, 피 이거 누르면 막 뭐가 변한다. 하지만 이거는 안 쓴다.
알았습니까?
안 쓴다. 무조건 자, 손가락 얼마나 쉽나. 이건 조리 시작이 있다. 가라.
응. 가라.
그것만 누르라.
응. 이것도 안 됩니까?
안 된다. 이거, 이게 뭔지도 모른다.
이것도 안 됩니까? 일 분.
일 분이면 이거 두 번 누르면 된다. 그게 일 분이다.
어. 그럼 이 십 초는 어떻게 돌립니까?
십 초는 그냥 이거 누르고 십 초.
아.
이렇게 하면 십 초다.
그냥 십 초 누르는 게 빠, 빠르지 않습니까?
그냥 외우라. 위에 거 아무것도 안 누른다. 이게 진짜 이게 몇 대? 자꾸 그 머리 복잡하게 할래? 딱 한 번만 얘기한다. 이것만 쓰라.
흉기 내려놓으십시오.
이것만 쓰라. 알았네.
알았으니까 흉기 내려놓으십시오.
알았네.
음.
이랬지. 잘했다, 야. 잘했다. 니 뭐하네?
왜 때립니까?
니 남조선 사람처럼 보여야 한다 하지 않았네. 니 지금 돌려놓고 어디 왔네? 일로 오라. 일로 오라. 자, 보고 있으라.
이 돌아가는 거 말입니까?
응, 쭉 보고 있으라.
이거 재미없는데 이거 왜, 왜 봅니까?
아이, 재미로 보나? 이거 보고 있으라. 이렇게.
아니 그냥 돌아가는 거 뭘 이렇게 계속 봅니까? 저 앉아서 쉬면 안 됩니까?
안 된다. 봐라.
이거 알아서 땡 하는데 그 계속 봐야 됩.
그, 이 보고 있으라. 보고. 어? 보고 있는 기다. 좀 초조하게 봐라. 초조하게. 언제 되나 이렇게.
언제 되나?
그리고 잘 들으래. 남조선 사람들은 땡 할 때까지 절대 가만 놔두지 않는다.
그럼 어떡합니까?
기다리다. 이, 이때, 이때, 이게.
아니 삼 초 남았는데 왜 그냥 이러십니까?
이게 끝난 기다.
삼 초가 땡 하기 전에 열어야 됩니까?
남조선 사람들은 전자레인지 땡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다. 그 들으면 안 된다.
아, 아 그렇습니까?
그거는 뭐, 뭐랄까, 규칙, 규칙이다. 땡 하고 오면 이미 늦었다.
아 그렇습니까?
땡 하고 오면 이미, 이미 막 음식 난리가 났다. 지금 완벽하게 되지 않았네. 으뜨. 이, 이 봐라. 완벽하게 익었지 않네. 예?
그러면은 이 기다리는 게 이 삼 초를 기다리는 겁니까?
응? 딱 기리티. 이게 복합적인 요인이 있다.
어.
이거 봐야 된다, 이게. 응?
근데 이 삼 초는 왜 남겨두는 겁니까? 이 초도 안 됩니까?
어쨌든 땡 소리만 안 나면 된다.
아, 아, 땡 소리만 안 들으면 됩니까?
땡 소리만 안 나면 된다. 이거는 뭐 가정마다 교육에 따라 다르다. 누구는 오 초고. 맛있게 먹어.
달라고 하지 마십시오.
아, 쉬었습니다.
잠깐만.
아, 야.
아니 아니 이건 나 보는 거다. 이거.
아, 근데
아,
다음은 어떡합니까?
새로 거의 이제 새로 돌리뭐라.
아, 진짜 개새끼 저 씨.
내 말대로 하니까 잘리지 않네. 알았다, 삐 마라, 니 뭐라.
아, 됐습니다. 안 먹습니다.
아, 이거 뭐야?
아, 됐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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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됐습니다. 안 먹습니다.
먹지 마라. 아유.
됐습니다. 안 먹습니다.
그 너무 섭섭해하지 말고. 기기가 있으면서 내 꽂는다 니한테. 한국에서는 절대 치킨 혼자 먹지 않는다.
누가 그럽니까? 한국에서는 일 인 일 닭이라고 들었는데.
아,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네.
가, 그 백숙이나 드십시오, 나가서.
많이 잘생겨졌네.